안녕하세요. 우리 다 같이 라흐헤스트입니다.
좋아, 좋아, 좋아.
라흐헤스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라흐헤스트예요.
이거 글씨를 못 쓰는 건 괜찮나요? <laughs> 알아보기만 하면 되는 거죠? 둘, 셋.
아, 12시간이야?
8시간.
사람의 마음을 울리는 다가만 편지.
서울에 다시 가겠어요.
조금씩 스며들게 되어요.
가을 하늘을 닮은 단풍 함께 보고 싶어요.
나도 하나.
이건 시간 좀 더 주시면 안 돼요?
이거 아까 연습.
아, 그런 게 어딨어?
생각이 하나가 안 나.
자,
저거가 기억이 안 나.
너랑 나랑은?
아, 절망. 아.
뭐 뭐지?
웃기긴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야, 이거
너무 쉽다.
조그만
나도 알려줘.
난 알아.
셋. 하나 못 썼어.
우물가에 있는 조그만 집.
어? 미술가와 함께 정말 그런 거야. 썼어, 이거 썼어, 맞췄어, 맞췄어.
아, 안 걸었어?
하나, 둘, 셋.
죽코인이라도 쓰지.
주코인.
세상은 2등과 3등은 기억하지 않나요?
오빠인가?
지숙 배우님.
역시.
저희 라흐헤스트 3월 25일부터 6월 15일까지 대학로 예스24 스테이지 1관에서 공연하니까요.